아, 아니 왜 대각선으로 뛰어 여기서? 일부러 그러지 너 진짜. 일부러 돈을 더 받으려고.
화나 보이는데 캠 보면서 아이 행복해 너무너무 즐거워 라고 해줘.
아이 행복해. 너무너무 즐거워. 뭐지? 저건 어떻게 가야 되냐? 기저귀? 기저귀? 저 발판이 하나 있구만. 깬 거나 진배 없다. 나 이거 그 뭐지? TAS 영상을 봤는데 뭐가 번쩍번쩍 하더니 스테이지 끝나 있더라고. 아, 개놀랬어. 아, 무슨 그 드래곤볼 손오공 베지터 싸우는 것처럼 축축축 하니까 스테이지 끝까지 가있고 그냥 인간이 아니더라고. 아, 원래 TAS가 인간이 아니긴 한데 어차피 그거 말고도 이제 speedrun 영상 같은 거 보잖아. 그거만 봐도 말도 안 돼. 그냥 이렇게 어떻게 가냐면은 가있어 그냥. 무슨 이상한 기술을 사용해서. 그런 걸 보면서 아, 이 게임은 100%는 힘들겠다. 아하! 아하! 깼다. 보였다. 클리어로의 지름길이 보였다 할까? 아이. 아, 이게 RT 버튼 자꾸 봐봐. 이게 어떻게 되냐면 내가 보여줄게. 그러니까 이게 RT 버튼 이렇게 누르잖아 지금.
아, 딸기!
아, 이렇게 지금 이 상태야.
딸기가 먹고 싶다.
이게 바로 안 떨어져.
기!
아, 이거 때문에 그래 지금. 이게 바로 떨어져야 되는데 이게 지금 쩍 달라붙었어 지금. 근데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저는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이걸 하고 있었다고.
구매할 거면 알콜 swab 같은 걸로 닦으면 제일 좋고 없으면 물티슈라도 쓰면 됨.
어? 어때? 조금은 내가 멋져 보이지 않아? 나 지금 이런 패드 가지고 어? 여태까지 해왔다고 지금. 봐봐.
도형은 게임을 못하지 않아. 펠런키 2사선 썬키 2사선 스틱 몇 번 휘두르면 알게 돼.
<laughs> 내 이런 패드 가지고 지금 해왔다고. 아, 이건 인정해줘야지 진짜.
아, 날아간다. 아, 날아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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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날아간다. 개쓰레기 같은. 아니, 바람 진짜 개쓰레기 같은 새끼들아. <laughs> 말놈들아.
나는 김도를 화나게 만들었다. 나는 김도의 감정을 조종할 수 있다.
아, 아닌가? 아, 아닌가? 아이, 바람, 개 바람.
인형 대시에 이어 대시로 국도 끓여 먹고 밥도 말아 먹고 하려고 하네.
아, 바람 뭐야 또. 아, 바람 또 뭐야? 바람 멈춰!
바람 더 불어야 하는데 뭔 소리 하는 거냐.
아, 바람이 불어서 저 가시에 부딪히잖아 지금.
우남풍이 복사가 된다고?
아, 가시에 부딪힐까봐. 가시에 부딪힐까봐.
성만하는 거지.
가시에 부딪힐까봐! 너무한 거 아니야?
김도는 편하게 왼쪽으로 대시하는 것 따윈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뭐? 편하게 왼쪽으로 대시하는 거? 뭐지? 편하게? 편해지는 건가? 아무것도 모르심? 때론 모르는 게 약이다라는 말도 있지. 아, 잠깐만.
다들 키보드에서 손 떼.
잠깐만.
김도의 함정이다. 리을 이름 크크 반쳐라. 모르는 게 약이라서 이 형은 보약할 때.
<laughs> 아, 문도야? <laughs> 아니, 문도세요? 아니 이렇게 하면 되는데.
내 운명.
아니, 왜 도대체 돌아가는 거야? 어? 진짜 문도는 그래, 박사라도 하지. 이거 그냥 바보잖아. 이러면 쉽지. 어? 뭐야. 반복되는. 아, <laughs> 아, 저 깨시 뭐야, 진짜. 아, 진짜. 이렇게. 아! 다 와놓고 뭐, 다 와놓고 뭐 하는 거야, 지금. 눈앞에 하트가 있잖아. <laughs> 안녕이라고 말해. 황금 딸기가 모든 챕터의 시작에서 나타났어. 셀레스텐 지금부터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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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근데 재밌다. C사이드도 뭔가 되게 아기자기하게 만들어놨네. 아기자기하게 만들어놨네. 아, 아니 왜 대각선 여기서 일부러 그러지 너 진짜. 일부러 돈에서 받으려고 일부러. 침착하자 새끼야, 침착하자. 응? 침착맨. 아, 이 진즉에 먹었어야지.
헐 개잘해.
이건 뭐 어떻게 이 벽점을 쓰라는 것 같은데?
화나 보이는데 캠 보면서 아이 행복해 너무너무 즐거워 라고 해줘.
아이 행복해. 너무너무 즐거워. 아, 어떻게 가지? 분수? 분수? 내가 지금 뭔가 중요한 걸 빠뜨리고 있는 건가? 너희들의 방법을 나한테 주입하려고 하지 마. 나만의 길을 간다. 응?
일부러 못하는 척 하는 거잖아.
아, 그니까 방금 거는 내가 그냥 공략법을 몰랐던 거야. 아, 이게 왜 안 되지 하면서 이제 난 피지컬 때문인 줄 알았어. 근데 그게 아니었어. <laughs> 그냥 한 15분 정도 그러고 있으면은 아, 아닌가 보다 하고 이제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30분 동안 들이받고 있었던 거지.
형 남대문 열렸어요. 인사 잘한다.
안 열렸어. 아, 안 열렸어.
인사 잘한다.
아. <laughs> 광기! 광기!
차분히 해봐요. 보고 있는 제가 고통스러워서 그래요.
차분히? 이게 차분히가 안 돼요. 이게 계속 지금 위에 공중에 떠 있잖아. 이게 아니 나도 차분히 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
형님 남대문은 안 열리셨는데 이마는 슬쩍 열리시는 것 같습니다.
핵폭탄보다 가스가 더 위험하다는 것은 널리 알려진 사실.
<laughs> 아. Oh yes. Oh yes. Oh yeah. 아! 아! 으! 아!
김도.
아! 오, 따따따따따! 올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아, 따따따따따따.
셀레스테가 2017년이 택을 떼운 건가?
으!
아, 당신들이
아! 아! 뜨! 아! 뜨!
달, 따!
아! 뜨! 아! 으! 으!
야수라는 나쁜 말 대신 착한 말 엘든님 이라 하자.
는 좋은 말이야!
오른쪽.
나도
오빠도 방송. 아 역대 적당히 할걸 오늘이 며칠이죠?
아, 으, 으, 아, 커비야 왜
안되겠다. 엄마 들어오시기 전에 미리 알테비용 야동 받아놔야겠다.
지랄하지 말라고? 미안하다.
실제로 해본 적도 없으면서 마치 잘하는 것 마냥 야스야스 거리시네요.
아까 다 왔는데, 다 했는데, 다 했는데, 다 했는데, 아까 끝까지 갔는데 <laughs> 가버렸.
계약에 인심 많고 읽고 믿기만 했는데 17년도 기억이 들어와서 해킹 직거랍니다.
아! 까르겟 겟 까르겟 겟
X를 외치면 피지컬이 올라가는 스트리머가 있다.
까르겟 겟 겟 겟 겟 겟 겟 겟 겟 뿜뿜뿜 뿜뿜뿜
아 좋다, 아 좋다.
솔직히 야동 보다가 뒤지는 게 나을 듯.
뿜뿜뿜 까르겟 겟 겟 겟
기.
벽점프 벽점프.
흥분하지 마. 넌 저기서만 흥분 안 하면 이제 깼어. 그지?
형 악마야? 신이야. 마신이야. 마, 신, 김, 김.
으아! 으아!
지금 악마한테 셀레스트를 시키시는 거예요? 사탄 취한다.
아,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아!
우근 임무소 자박스에서 SR 금장 땡무새 은화 쓰겠싸.
이거보다 어려운 맵들이 아직도 많다는 거. 전 오히려 기뻐요. 아직도 이제 이 셀레스트에 지금 꿀잼들이 남아있어. 아직 많이 많이 있어, 많이. 어? 아, 지금 막 설레고 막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고 막 피가 막 도는 게 느껴지고, 동맥이 막 팔딱팔딱 거리고 막.
내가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셀레스트. 아, 네, 이거 이제 더 하면은 이게 2017년, 2016년 이 더 과거의 이 버전의 이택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끊고 이제 다음에 또 제가 또 다른 셀레스트 맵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억의 재분 배식이 있겠습니다.
아.
만약 개발자가 김도형 방송 본다면 너무 행복해서 행복사하겠다.
근데 진짜 똥겜이라 부를 수는 없는데 어지간한 게임보다 손이 안 가겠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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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 그러니까 70보다 쉽다니까? 이 70는 내가 4시간 넘게 걸렸어, 그거.
저녁.
Yes! <laughs> 아, 감사합니다. 리얼뷰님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셀레스트 모든 도전 과제 완료했고요.